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깨르TV 티스타TV 깨르기 상들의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발로마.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서킷 브레이커에서 랜덤 대 랜덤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종족은 프로토스, 상대방 종족 몰라요. 봐야 되지, 모를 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티님, 저 유니클로 인적성 통과했네요. 삼성전자 떨어졌지만 앞으로 남은 면접 잘 볼게요. 응원해주세요. 이러시네. 아이고, 별빛이 쏟아진다님 꼭 합격해서 유니클로 들어가서 일하셨으면 좋겠네요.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뭐 끝난 거 아니니까. 나 왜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냐? 지금 난 뭐하니 나는. 자, 일단 쭉쭉 찍어주면서 이번에는 일단 뭐 상대방을 보면서 맞춰가야 되겠지만은, 깨로의 엄청 빠른 정찰을 통해서 이게 막 서치가 돼도 그렇게 덜 영향을 받게 정찰을 간 거거든요. 예. 갑니다. 와, 그 입사라니. 아, 입사. 아, 그게 아니고, 어쨌든, 그런 그 회사에 들어간다라는 게, 좋죠. 예. 정말 좋은 일 같아. 어쨌든, 그런 일을 할 때는 또, 예, 되게 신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티스타리그 후원한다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형 방송 아무리 봐도 안 질리네 이러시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설마 또 막서치라고? 대박 사건. 아주 막 운이 막 하늘에서 막 다 날아가 버렸네. 시청자들한테 가라. 예. 나도 대기업 들어가고 싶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도 대기업이 되고 싶네요. 예. <laughs> 지금 완전 개찌랭이 기업인데 이티스타TV가 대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데? 무슨 종족인지 모르지만은 barrack 더블을 한다가 아니라 생더블이네. 에반데? 어? 이걸 생더블. 와! 이렇게 운이 없다고? 리얼이라고? 이게? 방금 누른 거 봤어요? 저 바로 눌렀거든요? 와, 그 탄 타이밍에 상대방 실력으로 커버를 하네. 와, 이거 운이 아니라 상대방 실력인 것 같다. 아. 와, 생더블을 했지만 토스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니. 제발 살려주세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매우 매우 큰일 났네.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다크를 갈 거예요? 앞마당에 따라갈 거야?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매우 상황이 안 좋거든요. 완전 비상사태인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게 더 큰일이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멘붕 오기 일보 직전인데 요거를 앞마당에 따라간다. 아, 정말 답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그냥 가기도 애매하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병원 잡아주세요 진짜. <laughs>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 정도 잡은 걸로 솔직히 만족을 못하는데, 예. 아, 너무 심한데 차이가. 판단 사람 미쳤다 근데. 와, 나라면 못했어. 나라면 저렇게 못했단 말이야. 실력자야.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죽으니까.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뭐가 있냐를 따져봐야죠. 일단 드라군을 압박할 거예요. 드라군 압박해서 자원 쓰게 만들고, 일단 뭐 저런 운영이라고 하더라도 뭐 부유한 운영은 아니기 때문에 아, 되게 무난하게 해야겠네요. 이거 운영으로 풀어야겠다. 진짜 힘든 일이거든. 운영으로 푼다라는 거. 지금 트리플을 들어가는 것도 되게 위기죠. 예, 좋은 플레이가 아니에요. 최대한 돈 쓰게 만들어주고, 나는 되게 무난한 플레이라는 거 보여줘요. 상대방도 생각을 좀 하겠지 그러면. 지금은 딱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되게 무난한 세팅. 나도 앞마당 돌리고 너도 앞마당 돌리고 우리 서로가 싸우자 라는 그런 세팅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팅을 좀 할게요. 예. 앞마당도 돌리고 이거 지금 집중 좀 하자. 이거 진짜 상대방이 못하는 분이 아니에요. 지금 뭐 못하는 분이면은 떨떠름하게 게임을 진행해가지고 우리가 또 이상하게 될 수도 있는데 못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가 문제거든요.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요.
그리고 dragoon은 조금은 압박을 더 하고 싶거든요. 탱크를 잡는 선까지를 생각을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걸 나온다고? 에반데. 4 들어간다면은 탱크가 두 방이에요. 그러면은 가면 되죠. 바로. 진짜 달라붙으면 대박. 아, 씨. 이거 때리네. 팩토리 3개. 이거는 타이밍 출하겠다. 야, 이러면 진짜 망했네. 이걸 어떻게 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리를 하면 안 됐다. 무리를 하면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다크를 가서 다크 드랍으로 살짝 시간을 끌죠. 이렇게 사게이트 다크. 루루루루루루루루. vulture를 쓸 것 같아. 이거는 빼야죠 이제. 아, 너무 힘든데요. 이거 내가 불리하다 보니까 마음이 좀 급해가지고 급하게 게임을 했는데 급하게 게임할수록 안 좋았던 상황이온 것 같아. 급하게 하면 안 됐다라는 게 결론인 것 같고, 결국 급하게 해서 저만 말렸죠. 하지만 수비 잘했고, 다크 드랍으로 셔틀 태워가지고 왔다갔다 하면서 시간만 살짝 벌고요. 그러면서 반전을 꾀해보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dragoon 있었으면 지금 한 부대라도 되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우 좋지 않아. 매우 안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빠르게 나오네. <laughs> 와, 스바 진짜 잘한다. 와, 어떻게 랜덤 대 랜덤전인데 이런 플레이가 가능할까? 와, 너무 과감하다. 진짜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너무 급했죠, 이거는 근데? 이걸 막네? vulture랑 탱크랑 같이 가는 게 맞아요. 근데 방금 상대방이 좀 뭔가 꼬였죠?
업그레이드 완료.
칭찬을 하니까 갑자기 이상해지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렇죠? 손해를 봤다. 아, 여기 가져가지 마. 일로 가자. 아, 여기 먹자. 몰래. 트리플을 아마 들어갈 거예요, 상대방 이렇게 되면은. 오, 뭐야, 씨발. 미네랄 멀티 쪽으로 가져가서 라인을 아래쪽으로 가져가겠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없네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거 끊어주는 거 센스쟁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런 걸로 시간 끄는 거죠, 결국. 그러면서 벌써 잡은 거고요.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무튼 나오면 된다. 나오면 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오면 돼. 이걸 들켰어? 대박 사건 진짜. 우후! 와, 진짜로 저게 정찰 갈 생각을 한다고? 이거 대박이네. 상대방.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마음이 급한데 상대방? 왜 이렇게 급해? 천천히 하세요. 예. 너무 급한데 뭐 요렇게 솔직히 급하게 움직이면은 당연히 제가 좋은 거거든요. 상대방 멀티를 가져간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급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그 상황을 너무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말렸죠, 상대방. 저런 vulture 견제로 밖에 견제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 저건 또 뭐야? 저도 뭐 엄청 유리한 건 아니에요, 그죠? 몰라, 이 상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멀티 안 가져와 올인이네. 막으면 이깁니다, 그러면. 이제는 상대방 마인을 심었을 텐데 이거 언덕 위이기 때문에 stampede 한 방 있거든요. 잘 쓰면 이깁니다. 그냥 이겨요. 그냥 이깁니다. 거짓말도 안 치고 진짜 그냥 대박 그냥 이길 거거든요. Stampede 가운데 빵 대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마음이 너무 급하시네. 솔직히 그냥 해도 이길 텐데, 이겼을 텐데 너무 아쉽네, 상대방 운영이. 그리고 잘하신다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급할수록 천천히 해야 된다, 뭐 이런 교훈을 주는 듯한 상대방 움직임이죠. 결국 상대방은 망했고요. <laughs> 이거를 지킬 수가 없으니까, 예, 망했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이트 좀 늘리고 싶다. 근데
내 목숨을
게이트를 어디다 늘려야 돼, 이 맵은?
어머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로 가나? 멀티 먹고 운영. 제일 약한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리콜 갑니다. 가면서 게이트를 좀, 씨, 어디다 늘려야 돼? 게이트 늘릴 때 찾고 있는데 자꾸 없네. 뭐 본진가요? 터렛 아직 안 지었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본진이 제일 위험할 텐데. 후루루루루. 아무리 아무리 부족해도. 아, 뭐하는 짓이야. 어쩔 수 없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쨌든 상대방 공격 의지가 없다라는 거는 우리는 병력을 쭉쭉 찍어내면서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갈 수 있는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옵저버를 빼. 어쨌든 라인을 긋고 6시 쪽으로 상대방이 나오는 게 제일 껄끄럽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행동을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당하지 말죠. 메롱. 자꾸 나오네, 이 친구. 마음이 급하시네. 너무 급하신데? 너무 급하죠. 이걸 굳이 이렇게
교전 중입니다.
길막 <laughs> 굳이 저렇게 나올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드네. 결국 또 제가 이득 봤죠? 엄청난 이득이죠, 이번에는.
랜덤 유저다 보니까, 랜덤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주종이 아닌 것 같아. 예. 판단은 좋고 뭐 하는 플레이도 되게 좋은데 주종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주종 플레이 느낌이 아니야. 너무 제가 테란 할 때 저렇게 하거든요. 급하게. 아, 이거 나가야 돼. 아, 답답해. 나가야 돼. 이렇게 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아, 게이트 짓기 되게 애매하다. 서치도. 네, 6시. 이건 아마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서 정면 쪽에 좀 신경을 쓰는 겁니다. 그죠? 캐리어 갈까? 여기 멀티도 가져왔기 때문에 캐리어 가능하다. 갈만하지. 뭐야? 자원 벌써 다 썼어. 캐리어 갑시다. 근데 안 갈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우리가 캐리어에 들어가기 전에 지금 상대방이 대놓고 6시 멀티를 먹었기 때문에 대놓고 6시 멀티 리콜 들어가는 건 좀 에반 것 같고, 이 병력 어떻게 써야 좀 효율적으로 썼다고 소문이 날까? 아, 이거 뭐야 이거. 캐리어를 어떻게 가야 될까? 자원은 충분히 이제 먹고 있고요. 캐리어를 가려면 이렇게 해놓고 멀티를 막 먹어놓고 뭔가 이득 보는 소모전 하고 싶은데 리콜을 들어가기 되게 애매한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다고? 좋은데? 개 좋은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서 리콜을 딱! 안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안 된다고? 6시를 이렇게 리콜로 깨놓고 가는 병력들을 상대하겠다는 거였죠? 저 좋은 전술이 됐다. 아, 자지, 아, GG. 이걸 이겼네. 와, 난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APM 159라고? 뭐야? <laughs> 아니, 잘한다고 느꼈는데. 아, 잘했는데. 아닌데, 159 아닌데.